모데카이저 가라사대 나는 모데 너희들은 못해. 너의 운명은 나에게 지배당하는 것. 도망치지 못해. 기타 치면 너를 기만 영광인 줄 알아. 내 기타 연주 본 사람은 너밖에 없어. 왜냐고 다 무덤에 있거든. 내 롤모델은 오데 내 롤모델은 맛없어. 나는 참아 1코가 나올 때까지. 하지만 참지 않아 너의 실수, 너의 빈틈. 한 대 두 대 세 대 켜져 나의 무적의 존. 혼자 나도 싱글인데 맞다이나 해볼까. 아니 잠깐 가면 신성한 라인의 갱을 불러. 넌 안 되겠다. 진실의 방으로 도망갈 수 없어. 여긴 나의 세계 너와 나의 힘 차이. 도망가기 바쁜 너의 모습 이제 파악됐어. 그럼 됐어. 이제 방패 이 새끼 바빠. 뭘 그리 많이 샀어. 망토가 몇 개야. 2 3 4 5 6 6학년이. 모데카이저 가라사대 나는 모데 너희들은 못해. 너의 운명은 나에게 지배당하는 것. 도망치지 못해. 기타 치면 너를 기만 영광인 줄 알아. 내 기타 연주 본 사람은 너밖에 없어. 왜냐고 다 무덤에 있거든. 내 롤모델은 못해. 내 롤모델은 맛없어. 내 철퇴는 1톤짜리. 한 방에 너의 뚝배기를 박살내. 거기 너 저기 가서 들고 서있어. 다음 순서는 너야.